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또 다른 질문으로 음, 면접장 가서는 좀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지, 그리고 실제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을 한번 볼까요? 오늘 질문을 보니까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보고 싶습니까? 라고 하는 어, 여러분들이 면접장 가셔서 흔히 받게 되는 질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이 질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비투씨, 그죠? 그 다음에 뭐 기술, 이런 부분들과 관련된 좀 여러분들한테 정보도 많이 있고 여러분들이 좀 많이 접하실 수 있는 그런 쪽에 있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이 질문을 받게 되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이 질문이 제가 그렇게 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평가자들도 어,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있다라고 좀 봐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걸 조금 이용해서 어, 내가 이마만큼을 조금 고민했다. 그러니까 나를 뽑아라 라고 얘기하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 대비 변별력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질문으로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어, 제가 지난주에는 그 삼성 사피 거기 잡 페어를 참가해서 자기소개서, 뭐 면접, 그다음 컨설팅과 강의들을 좀 진행했는데요. 특히나 면접 진행하면서 저는 이제 인성 면접관을 받고 저랑 같이 보신 분께서는 이제 현직 그 대표님께서 오셔서 직무 질문을 해주셨는데, 음, 제가 이러이러한 직무에 관련된 질문들을 좀 준비한 걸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또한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어, 여러분들의 포부가 여러분들의 지원 동기랑 약간 좀 어긋나는 분들이 계세요. 무슨 말이냐면 지원 동기와 포부는 저는 하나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고 싶어서 그 회사에 들어간 거죠. 여기에서의 지원 동기는 무엇입니까? 나는 무엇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지원 동기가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쉽게 얘기한다면 저라는 사람은, 어, 여러분들을 합격자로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이쪽 비즈니스로 들어왔습니다. 어, 그게 저의 뭐예요? 지원 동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멀쩡히 회사를 다니다가 퇴사하셔서, 어, 지금의 왜 이 일을 하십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우연한 기회에 제가, 어, 면접 컨설팅이라고는 그때는 할 수 없겠죠. 뭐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쇽쇽 합격을 하더라고요. 야, 이거 재밌겠다. 저 또한 보람찼고요. 음, 그래서 이걸 한번 업으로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나는 무엇을 하고 싶어서 들어왔다가 무엇입니까? 지원 동기입니다.
그렇다면 입사 후 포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뭐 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에 관련해서 추상적으로 말씀을 해주셔도 좋은데 그러면 귀에 안 걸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면접장 가서 여러분들을 차별화시키고 싶어 할 텐데 그 차별화시키는 게 다른 게 아니라 그래, 그럼 너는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니라고 하는 질문에 어, 여러분 저는 삼 년 후에 더욱더 많은 지식을 쌓아서 또 오 년 후에 더욱더 많은 경험을 해서 그 다음에 십 년 후에 최고의 뭐 취업 컨설턴트가 되어 있을래요. 더 나아가 뭐 국가 일자리위원회에 들어가서 정말 올바른 현실화된 정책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조언을 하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좀 들려요? <laughs> 좋은 말은 다 갖다 붙였는데 별로 안 들린단 말이죠. 그리고 특히나 신입을 대하는 평가자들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의 그러한 내용들이 약간 죄송하지만 공허한 외침처럼 들릴 수 있어요. 특히나 면접에서 입사 후 포부는 거의 마지막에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답변에 대한 평가는 거의 끝났단 말이죠. 그럼 여기에서 완전히 쐐기를 박아버리든지 아니면 조금이나마 어 그래도 얘가 그렇게 경험은 없어 보이고 스펙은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고민은 조금 했구나. 본인이 할 일에 대해서 고민을 조금 했구나라고 하는 저는 그런 시그널을 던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얘기 돌아올게요. 그럼 저희 입사 후 포부는 무엇이냐? 제가 평균적으로 여러분들을 어, 합격자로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laughs> 표현은 좀 그렇지만 그렇게 도움드리는 분들이 제 일 년에 한 백삼십오 명 정도 됩니다. 음, 현실적인 숫자가요. 제가 어, 이 일을 사 년 정도 했는데 만 사 년이 됐어요. 음, 그래서 제가 백삼십오 명인데 이제 제가 조금 조금씩 하면서 제 나름대로의 지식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저 또한 계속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어, 한 이백 명, 어, 이제는 한 오백 명, 이제는 한 천 명 정도를 배출하고 싶은 게 저의 목표예요. 어, 왜냐하면 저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혼자 하잖아요. 제가 어떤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혼자 강의하고 혼자 컨설팅하고 혼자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고 혼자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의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예요. 그렇다면 제가 더욱더 많은 분들과 함께 만나서 합격자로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하고 있는 일 대일이라는 것도 있지만 어떻게 해요? 뭐 그룹 컨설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 방면 쪽에 있어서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만들면 숫자가 더욱더 늘어날 수 있겠죠. 이게 뭐가 되냐면 저희 입사 후 포부가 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듣는, 내 얘기를 듣고 있는 평가자들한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해주면 그 사람들도 아이고 넌 이런 애구나, 아이고 넌 저런 애구나 라고 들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의 착각입니다.
어, 일관된 메시지를 계속적으로 전달해 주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해서 입사 후 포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하고 싶었다고 했었던 지원 동기에 그럼 어떻게 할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금 일 대일로 하는 것은 지금도 시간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일 대일을 더 늘릴 수는 없고 그룹 컨설팅 같은 걸 조금 더 늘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 합격자 만들어내는 수의 뭐 두 배, 세 배, 다섯 배까지도 저 혼자 한다고 한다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가 저의 입사 후 포부가 되겠죠. 즉 지원 동기라고 하는 것이 what의 개념이었다고 한다면 입사 후 포부는 이 what을 어떻게 내가 실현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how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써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발품 팔아서 손품 팔아서 알아낼 수 있는 정보들이 있으면 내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던지라니까요. 자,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잘 쓴 지원 동기란 어떤 지원 동기다? 니네 회사가 최고니까, 니네 회사 짱이니까, 니네 회사 들어가서 나도 짱 될래, 최고 될래 라는 것보다, 야, 니네 회사 되게 잘하는데, 야, 니네 좀 지금 뭔가 조금 어렵지 않니? 이거 좀 뭔가 사업, 사업 좀 뭐 다각화해야 되지 않을까? 어느 쪽으로 좀 지금과 같은 이런 뭐 이게 위기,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해서 어떻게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분석. 조금 더 나아가서 더 솔직히 얘기해서 고민. 전 이게 담겼으면 좋겠다니까요. 아주 쉽게 얘기해서 편의점 어떤 내용들이 나와요? 돌아다녀 봐라. 우리 편의점의 장점과 단점 뭐냐? 은행 돌아다녀 봐라. 여러분들 그거 안 하잖아요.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사피? 어, 여러분들 개발자잖아요. 개발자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들어가려고 하는 기업들이 다 대기업 브랜드 그렇다면 다 뭐예요? 여러분들이 쓸 수 있다고요. 은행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이티 쓸 수 있다고요. 그럼 앱이 됐건 웹이 됐건 써보고 무엇이 좋다, 무엇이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무엇을 해보고 싶다 얘기해주면 그게 평가자가 제일 좋아한다니까요. 음, 여러분들의 얘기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왜? 여러분들의 경험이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네에서 평가자의 귀에 걸리게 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경험을 기술적으로 갖다 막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한다? 아니, 별로 재미없어요. 차라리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서 그래도 내가 이런 부분들을 한번 분석해봤고 그래서 내가 들어가서 이렇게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내용이 백만 배는 훨씬 더 들립니다. 특히 어디에서? 임원 면접에서. 산업에 대한 분석, 그래서 우리 기업이 지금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 분석을 내가 던져준다? 그거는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전 성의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질문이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보고 싶습니까? 아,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발로 뛰어서 아니면 손품 팔아서 정보를 얻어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일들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구체적인 제안하시고요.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거 뭐예요? 지금의 트렌드가 뭐예요? 구독 경제잖아요. 렌탈이잖아요. 그 다음 뭐예요? 어, 뉴트로 이런 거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을 꼭 식품이나 이런 데만 넣어야 돼? 내가 갖고 갈 수 있는 쪽에다 뭐 할 수는 없을까? 네이버도 구독 경제 하잖아요. 제가 추신남 구독 경제 언제부터 얘기했습니까? 다 접목시킨다니까요. 왜 그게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유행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비투비는 왜 안 돼? 응? 비투씨만 되는 거야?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즉 그렇게 좀 융합해서 만들어내는 생각을 좀 하시고 그런 걸 좀 던져주시면 어떨까라는 고민, 그것만 좀 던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어렵습니다. 물론 어려워요. 그러려면 스왓 분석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티, 위기와 기회 분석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시간이 없으시다라고 한다면 오티는 날려버리시고 S와 W, 기업 내부적인 것만 여러분들이 건드릴 수 있는 부분만 하신 다음에 어, 나는 그래서 니네 기업 분석을 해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비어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약점을 좀 보완하기 그렇다면 강점을 더 강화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제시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해보고 싶냐? 그 다음에 그 기업이 당면한 그 여러분들이 기업 분석한 그 당면한 강점과 약점 중에서 강화시킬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지, 야, 이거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지를 말씀을 해주시되 다만 근거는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그렇게 했을 때의 어떤 성과를 냈던 근거도 좋고요. 아니면 다른 기업에서 이미 하고 있는 마케팅의 다양한 사례, 그걸 근거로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갖고 가셔서 입사 후 포부 때 아니면 진짜 이런 질문 던졌을 때 여러분들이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또한 음, 제가 들어갔던 씨제이 기업에서 어, 대표님께서 던지신 질문에 제가 이걸 덥석 물어가지고 제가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그 답변을 저는 강의장에서는 좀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어, 또 기회가 생기면 그 답변, 지금도 저는 머릿속에 생생하거든요. 그 답변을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간 어, 면접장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은 누구나 자신 있어 보이고 싶어 하고 잘하고 싶어 하는데 자신 있어 보이는 지원자는요, 어떤 지원자냐? 뭐 딴 거 없습니다. 잔기술이 아니잖아요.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 특히나 삼성을 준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삼성 면접 질문들을 한번 쭉 추려가지고 어떤 식으로 대답하면 좋겠다라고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최대한 좀 빨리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음, 아니면 그게 아니면 잡코리아에 제가 또 올려놨던 영상이 있으시니까, 있으니까 아니면 뭐 제가 올려드린 그 칠십오 가지 질문이죠. 여든 가지 정도 되나요? 제가 원투로 올려드린 거. 그리고 지금의 이 시리즈까지 보신다면 충분히 그거에 대응 가능하니까 그거 보시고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경험 자체가 좀 약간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이런 질문에 어떤 아이템, 구체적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템이 없다라고 한다면 구체적으로 생각한 아이템은 없지만 어떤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해주시되, 만약에 그게 아니고 내가 이 회사에서 어 정말 좀 승부를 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아이템을 할 것인지 그 기업의 기업 분석을 통한 S와 W 강화할 건지 보완할 건지를 정하셔서 뒷부분에 있어서의 사례로 보완해 주셔서 이런 걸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거 뭐예요? 어? 이거 공격받으면 어떻게 하지? 어? 이거 틀리면 어떡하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현업에서 하는 사람들도 다 틀리고 있거든요. 다 틀렸잖아. 그리고 코로나 어떻게 예측해? 다 틀렸어요. 근데 다 밥 먹고 살잖아요. <laughs> 그렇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것은 물론 그 예측이, 예상이 이 사람들도 예상하지 못했던 와! 맞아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결국 뭘 보는 겁니까? 여러분들의 일머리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결론은 무엇이냐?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보고 싶냐? 너무 추상적이고 너무 허황된 건 아닙니다. 그 기업이 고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손품과 발품 두 가지 품을 팔아라. 제가 지속적으로 드리는 메시지였죠. 이것은 만고불변의 법칙입니다. 한 십 년 후가 되면은 이 질문이 안 중요할 것 같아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평가 자리에 있을지라도 어, 야, 이 친구가 어떤 사람인지 되게 궁금하다라는 생각보다는 어, 얘가 우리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을 해갖고 왔을까? 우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을 해갖고 왔을까? 이 얘기를 나누는 게 훨씬 더 즐겁다고 생각되실 겁니다. 한 십 년 후에 이 영상을 제가 계속적으로 <laughs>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검증을 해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면접 때 여러분들 이 질문은 여러분들을 합격시킬 수 있는, 변별력을 둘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질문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면접용 답변으로 마치고요. 면접용 답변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을 삼 초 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실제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하실 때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보고 싶습니까? 라는 겁니다. 요즘에는 여러분들한테 많은 권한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수직적인 구조가 아니라 수평적인 구조로 가면서 여러분들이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음, 굉장히 많은 책임과 권한을 부여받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일을 하셔든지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필드에서, 어, 여러분들 팀 내에서 주어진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런데 의외로, 어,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이 없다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신이 없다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요.
무슨 말이냐면 오히려 더욱더 많은 책임과 권한을 풀어줬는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폐쇄적인, 폐쇄적으로 되어가고 있는 분들이 많다라고 하는 게 대기업, 공기업을 다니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좀 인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스타트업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야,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음, 요즘의 분들은 어떤 정답이라고 하는 것을 무조건 알려줘야 조금 좋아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면접용 영상을 제가 만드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정답을 알려드린다기보다는 이러한 구조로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컨설팅을 할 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어떻게 해라라고 거의 정해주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사실 면접용에 그리고 일하는 데 있어서 정답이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프레임만 딱 정해준 다음에 그래, 이내에서 당신이 생각하고 싶었던 거, 해보고 싶었던 거 해봐 라고 책임과 권한을 주는 게 당연한 거. 그렇다면 여러분들 와, 이것도 해보고 싶다, 이것도 해보고 싶다 어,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신입사원 초기에 그렇게 좀 하려고 하는데 아까도 여러분들 면접장에서 받게 되는 야, 그 현실적으로 가당키나 하냐, 즉 등등의 뭐, 야, 근데 내가 검토 안 해봤는 줄 알아? <laughs> 등등의 내가 열심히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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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하는데 야, 이거 굳이 내가 해서 나 내가 대단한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굳이 내가 무슨 이런 위험한 요소를 하면서까지 내가 굳이 내 워라밸을 <laughs> 추구하지 않으면서까지 등등의 이유로 초반에는 그런 마음을 막 이제 신입사원 교육받고 막 처음 들어가서는 막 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의 니즈가 되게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좀 약간 여러분들 성향상 그런 게 싫다고 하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굳이 점점점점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진짜 고민하고 진짜 열심히 해서 뭔가 회사가 발전할 수 있고 막 이랬으면 좋은데 의외로 창의성이 많이 떨어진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거는 뭐 그 기업이 잘못하시는 걸 수도 있고요. 그 기업이 그런 문화를 계속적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일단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인턴 근무를 하신 분들은 또 특히 느끼시겠지만 인턴분들한테는 과제들을 많이 부여해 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는 다양한 어, 뭐, 무엇입니까? 창의력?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 고인물에 썩어 있는 그 <laughs> 고인물에 어, 뭐 휩싸여 있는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되게 어, 뭐라고 할까요? 어, 샘솟는 아이디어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기업에서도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씨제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올리언 페어라고 해서 신입사원들의 통통 튀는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그걸 사업화시키는 건데 예전에 제가 했었던 것은 뭐였냐면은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앱이란 게 전혀 없었잖아요. 스마트폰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그때 저희가 어 제가 했던 그 계열사 친구들이 지금 씨제이 올리브 네트워크스죠. 그 친구들과 합쳐가지고 저희는 인프라 직군이라 그래가지고 어 식당에 들어가면 씨제이가 그때 프랜차이즈가 많으니까 식당에 들어가면 눌러서 주문을 하는 그걸 만들어냈어요. 저희가 아이디어로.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그때가 이천팔 년도였으니까, 이천팔 년도였으니까 그거를 이렇게 뚝뚝뚝 눌러서 앉은 자리에 가서 종업원들도 원가 절감할 수 있고 사람들도 굳이 여기요 여기요 안 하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눌러서 주문할 수 있고, 또 그때 당시에 뭐 김치라든지 이런 거 뭐 띡 김치 아니면 밥 이렇게 눌러주는 그런 버튼이 아 있었나요? 아무튼 저희가 거기서 영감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엔 현실화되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제 후배가 했던 게 지금 씨지브이에서 누워서 보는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 그 친구들이 했던 게 누워봐야지 해서 극장에서 왜 누우면 안 되냐 해서 완전 누워서 보자 라고 하는 그런 컨셉들도 제안을 많이 했었거든요. 결국에 신입사원들의 그러한 어떤 창의적인 생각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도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신입사원 때 그렇게 고민하고, 고민한다라고 하는 게 어떤 식으로 고민을 하는지 본인만의 노하우를 찾는 거거든요. 아, 이런 데서는 방법론을 이렇게 얻는 거고 이런 자료는 어디에서 찾는 거다라고 해서 본인이 능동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데, 희한하게 희한하게 대다수의 친구들이 주어진 일만 처리하려고 한다. 왜 그렇게 몸을 좀 사리는지 모르겠다. 아, 근데 아마 그 부분이 예전에는 내 위에 있는 사람이 내가 설령 좀 잘못했을지라도 그 부분을 책임을 좀 져주는 게 있었는데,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팀장 하나에 다 똑같잖아요. 똑같은 권한, 신입사원이고 이런 게 없잖아요. 다 팀원이기 때문에 내 프로젝트를 내가 못하면 내가 평가를 잘못 받게 되는 거잖아요. 내가 큰일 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리스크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예전처럼 오히려 더 막 활성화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조금 더 덜해졌다라고 하는 말씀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보면은 좀 오래된, 음, 약간 업력이 있는 대기업들, 특히나 이제 공기업 쪽이 조금 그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 여러분들이 신입사원 때 얼마나 능동적으로 일을 하려고 하고 내가 일을 찾아서 하려고 하고 또 그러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도 맺고 그러면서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도 형성하게 되고, 결국 저는 신입사원 때 배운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장생활을 어떻게 하는지가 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보고 싶냐라는 질문을 할 때 면접장에서 가져가셨던 여러분들이 그런 꿈이 있다라고 한다면 실제 직장생활 하면서 내가 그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루어내기 위해 다양하게 고민하고 또 실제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도 내서 회사에서 여러분들 다 성장하고 싶잖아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다 핵심 인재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나는 다른 사람들 대비 빨리 승진할 거고 인센티브도 제일 많이 받을 거고 난 똑똑하니까 난 다르니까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 하신다면 다양한 사례들 좀 찾아보시고 열심히 좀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입사원 때의 패기를 갖지 않으시면 안 된다. 그럼 직장생활이 되게 무료하고 재미없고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내가 굳이 왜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그걸 해야 돼? 라는 생각을 하면 직장생활이 정말 재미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들게 들어가신 직장이니까 어, 한번 내가 어떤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 그거 좀 목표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부동산 개발을 좀 해보고 싶어서 씨제이가 다른 브랜드가 없는 씨제이만의 유일한 부동산 브랜드를 한번 좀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게 또 제 뜻대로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씨제이가 뭐 최근에 가양동 땅을 팔았다. 사실 제가 그 프로젝트를 진행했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소식 들을 때 뭐 저의 자의, 타의에 의해서 뭐 다양한 변수들 때문에 못하게 됐었는데, 제가 그래서 회사에서 세웠던 목표는 무엇이냐면 나는 어, 말하는 걸 좋아하니까 어, 회사 내에서 하는 다양한 말하기 행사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뭐 이재현 회장님이죠. 이재현 회장님 앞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목표를 가졌는데 저는 이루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봤을 땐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데, 간절히 바라고 열심히 노력하고 기회는 정말 야, 뭐 쏜살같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내가 딱 잡아야지 기회를 또 잡을 수도 있는 거니까, 아무튼 그 경험 가지고 제가 어, 그런 필드를 나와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게 됐고요. 아무튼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신입사원은 조금 하고 싶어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혹시나 실수했을지라도 다 어, 신입사원이니까 라고 인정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있으니까 근성을 갖고 투지를 갖고 좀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고 싶으셨던 거 과감하게 표현도 해보시고 고민도 해보시고 열심히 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 계속 계시든지 아니면 저처럼 나와서 다른 일을 하시든지 아니면 뭐 다른 회사로 가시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시든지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꼰대론이 또 길었네요. 아무튼 오늘 질문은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도 여러분들 스스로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핵심적인 질문이고, 직장생활도 오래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재밌게 하실 수 있는 좀 중요한 사항이라 생각해서 제가 말이 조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질문도 어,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며, 일단 면접 때 합격을 해야 되겠죠. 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여러분들의 취준 생활을 응원하며 꼭 취뽀하시기를, 그리고 성공적인 직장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